다음은 이제 서구권, 우선 미국이고요. 미국을 포함해서 서구권에서 좀 인상적인 게 여긴 아동보호 쪽이 좀 잘 돼 있더라고요. 아동 온라인 개인정보 보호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법안의 이름만 보면은 단순히 뭐 개인정보 관련으로 읽을 수가 있는데요. 내용을 살펴보면은 부모의 아동 통제권이라든가 아이들을 온라인상의 잠재적인 위험으로부터 좀 보호하는 내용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거든요. 개인정보의 수집이나 공개에 대한 판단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되게 재밌는데요. 아동들이 식별 가능한 형태로 개인정보를 공개하거나 이걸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있는지 여부도 여기서 되게 중요하게 판단을 해요. 이게 간단히 말하면 뭐냐, 온라인상에서 채팅이 된다. 이거는 아동이 개인정보를 공개한 거기 때문에 규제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서비스 금지라는 게 아니라 아동 보호를 위해서 마땅한 시스템을 갖춰야 된다라는 의미예요.
채팅 자체가 개인정보라는 거야?
네, 왜냐하면 채팅에서 개인정보를 말할 수가 있으니까 애기가.
그러면은 그러면은 로블록스에서 우리 아이의 채팅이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그 기능을 제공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네, 그 기능이 없으면은 걸립니다. 그리고 십삼 세 미만 아동의 개인정보 수집이나 이용 공개 등을 부모에게 명확히 알려서 증명 가능한 동의를 받아야 된다 그러고요. 특히 개인정보 수집이나 사용 공개하는 것과 별개로 부모는 자녀의 개인정보를 제삼자에게 제공하는 것을 동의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제삼자라는 게 한국에서 생각을 한다면은 예를 들면은 우리 회사가 다른 회사와 제휴를 맺어가지고 고객의 개인정보를 줘가지고 마케팅에 썼어. 이런 걸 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한 제삼자는 말 그대로 그 회사를 제외한 모두예요.
노출 그 자체, 그러니까 채팅으로 내가 치는 것 자체도 개인정보가 삼자에게 노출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러면은 아동이 그 서비스 쓰려면은 저 기능이 있어야지만 할 수 있다는 거잖아.
예, 그러니까 부모가 이거를 감거나 아니면 애초에 채팅 자체가 안 되거나 부모가 원하면 금지할 수 있거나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아동이 이용할 수 있는 웹사이트나 이제 온라인 서비스 등의 규제 대상이고요. 아동이 이용할 수 있는 이다 보니까 아동을 타깃으로 한 서비스뿐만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아동이 접근할 수 있는,
회원 가입에 나이 제한이라든가 이런 곳이 있는 게 아니면은 일반적인 오픈되어 있는 공간은 다 대상이라고 볼 수 있겠네.
실장님이 원하는 서비스 아닙니까?
그치?
실제로 이게 걸린 케이스가 있습니다. 에픽게임즈의 포트나이트가 걸렸는데요. 포트나이트가 되게 카툰풍의 그래픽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애기들도 되게 많이 하는데 그 아동들을 가입할 때 개인정보 수집에 대해서 부모 동의를 받지 않았대요. 그리고 부모가 개인정보 삭제 요청을 해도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요구를 하면서 잘 안 들어주고 심지어 요청을 들어주지 않은 케이스도 있어가지고 미국 연방거래위원회가 나섰다는데, 조사하다 보니까 포트나이트의 보이스 채팅이나 텍스트 채팅이 기본적으로 활성화돼 있다는 게 발견이 된 거죠.
대놓고 위반이네? <laughs> 딱 하지 말라는 게 다 되네.
그러니까 부모가 동의를 해야만 이걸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활성화가 되니까 아이들이 노출이 된 거죠.
그런 거 없이도?
근데 이게 내부에서 문제 제기가 없었던 것도 아니었어요. 십칠 년에 내부에서 우려가 있었는데 회사는 되게 회의적이었고 음성 채팅 기능을 끌 수 있는 기능을 나중에 추가했는데 이게 유저가 찾기 되게 힘들게 만들어놨다고 보고서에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를 맞았습니까?
그래서 이억 칠천오백만 달러니까 삼천사백억.
와, 삼천사백.
이게 미국 연방거래위원회 벌금 중 최고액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벌금이지. 이 정도 때려야지.
그러니까 이 정도로 맞아야 조심한다고.
뭐 이것 때문인지 몰라도 그 포트나이트가 판결이 나온 전날에 미성년자 계정을 새로 신설을 했더라고요.
역시 돈으로 맞으니까 말을 <laughs>
그러니까 금융치료만큼 확실한 게 없다.
삼천억 정도 맞으면 좀 아프지.
저거는 아픈 게 아니라 거의 숨을 거둘 지경이야.
것 같은데 잘못 맞으면.
뒤에 나올 얘기긴 한데 이때 에픽이 이거 말고 다른 건으로도 또 맞았어요. 다크 패턴 관련인데, 다크 패턴이 뭐냐? 예를 들면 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깔았어. 근데 보통 제휴 프로그램 같이 깔게 많이 하죠.
그렇지, 옛날에 많이 했지. 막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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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이상한 거 막 깔려있는 그런 케이스.
근데 이거를 거절은 쥐꼬리만큼 나오는데 동의 같은 게 유독 크게 나와 있다거나 동의에 자동 체크돼 있다거나 이런 식으로 업체가 유저가 이거를 사용할 수 있게끔 교묘하게 아주 설계한 인터페이스를 다크 패턴이라고 합니다.
되게 악의적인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동의를 받긴 했는데 속여서 받은 느낌에 가까운 그런 식으로 설계를 해놓은 스타일을 다크 패턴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게 근래 서구권에서 되게 좀 많이 얘기가 되고 있는 건인데요. 사실 미국 사례긴 한데 연방법에 직접적으로 다크 패턴에 대한 항목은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연방거래위원회가 판단을 했을 때 몇몇 건에 대해서 불공정하거나 기만적인 상거래 활동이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제재한 케이스가 있고요. 그리고 또 캘리포니아에서는 규제하는 법안이 나왔고,
근데 다크 패턴은 오늘 주제랑은 크게 상관없어 보이는데.
근데 이것도 게임 관련이라서.
이게 게임이라고?
네.
<laughs> 아니, 게임에 다크 패턴이 있다고?
네, 있어요. 포트나이트 모바일 버전 스킨 상점인데 구매 버튼과 미리 보기 디자인이 붙어 있어가지고 이거를 누르려고 할 때 실수로 누르는 케이스가 되게 많은데, 문제는 구매를 눌렀을 때 별도의 절차 없이 아이템이 바로 구매가 가능했어요.
아, misclick 한 번에 캐시가 날아가네. 이게 한번 물어보는 거는 기본인데 기술적으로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콘솔 버전 얘기긴 한데 구매 버튼이 요걸 쓰는데 네모. 근데 이제 애니메이션 다시 보기 버튼이나 다른 이상 보기가 세모나 X에 붙어있죠. 위에 얘기한 것처럼 별도 확인 없이 바로 구매할 수가 있어. 이것도 문제인데, 문제는 환불할 때는 버튼을 누르고 있어야 돼. <laughs> 구매는 쉬운데 이게 일단 악의적이라고 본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포트나이트가 마켓 구매 취소 버튼을 더 안 보이는 위치로 <laughs>
<laughs> 저게 뭐야?
원래 여기였는데 일로 간 거야.
하여튼 엄청 구석탱이 잘 보이지도 않고 글자도 회색으로 만들어놨네.
네, 심지어 보고서에 그 유엑스 디자이너와 인터뷰한 게 있는데 환불 기능의 존재를 알기 어렵게 하는 <laughs> 시도를 넣었고 실제로 테스트에서 해당 옵션을 발견한 유저가 없었다고.
없었대.
그래야 잘했다라는 평가를 들은 거 아니야? 어, 잘했다. 이게 클릭률 체크해가지고 이십 퍼센트나 줄어들었네. 음, 요번 유엑스 잘했어.
근데 저런 식으로 환불 버튼 숨겨놓고 확률 뭐 정보 숨겨놓고 이런 거는 한국에서도 워낙.
그치. 우리가 제일 많이 찾아보는 게 확률 관련이잖아. 그 홈페이지 보면은 이 메뉴에 있을 것 같은 메뉴가 거기 없고 저기 다른 개인정보 관련된 거기에 이제 확률 관련 정보가 있고, 당연히 난 공지에서 찾았었거든? 근데 커뮤니티 정책에 들어가 있어. 이게 왜 커뮤니티 정책인 거야?
그래서 얼마 맞았습니까?
비슷하게 맞았습니다. 이억 사천오백만 달러인데 삼천이십오억 정도.
이야, 많이 맞았네. 합의 한 칠천억 가까이 되네요.
근데 저쯤 됐으면은 안 하는 게 맞지 않냐? <laughs> 한두 푼도 아니고 저렇게 두드려 맞는데 저렇게 바꿔가지고 일조 이상 벌었어야 저렇게 만들어 놓은 것도 의미가 있을 텐데. 하여튼 미국은 금융치료가 확실한 국가다.
그리고 요건 소소한 건인데 연방법은 아니고 주법인데요. 미국은 기본적으로 주마다 법이 따로 있는데 미네소타주 같은 경우는 미성년자에게 뽑기를 팔면 안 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십팔 세 미만 이용자에게 확률형 아이템이 포함된 게임을 판매하는 게 금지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확률형 아이템을 판매하는 게임은 십팔 세 미만 유저를 체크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경고 메시지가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경고해야 되는지 가이드가 있어요. 경고, 이 게임은 도박과 같은 메커니즘을 포함하고 있으며 이는 정신적 또는 신체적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수 있는 게임 장애를 촉진할 수 있다. 그리고 사용자를 상당한 재정적 위험에 노출시킬 수 있다.
야, 과격하다 여기는.
그리고 단어는 영 점 오 인치 이상 혹은 십육 포인트 이상.
대문자로 <laughs> 표기한 거.
광고 문구는 십이 포인트, 배경과 강하게 대비되는 색상으로 표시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건 약간 우리 담배의 경고문구 표기랑 거의 동급으로 취급한다는 얘기잖아. 미국은 일단 걸리면 금융치료로 확실하게 해결을 해줘서 경각심을 이제 업체들이 좀 갖게끔 하는 거고, 그리고 특정 주의 경우에는 우리가 봤을 때 되게 빡센 느낌의 법이 운영되는 주도 존재한다.
그러면 이제 주 말고 그 연방법이라고 하나요? 거기서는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별다른 규제는 없는 건가요?
네, 못 찾았어요. 있다면은 기사화 됐겠죠 아마.
그러니까 대부분의 국가가 게임만 따로 취급하는 케이스들의 법이 자주 만들어지지 않아요. 왜냐면 기존 법으로도 게임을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게임만 따로 법을 만드는 케이스가 실제로는 생각보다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많진 않다라는 거지. 예를 들어 막 미국에서 유료 아이템 확률을 속여가지고 걸렸어. 얼마 맞을 것 같아? 예를 들어 미국에서 장건의 보물상자 그렇게 팔았어 봐. 얼마 맞을 것 같아? 보보보 사건 미국에서 터졌어 봐. 얼마짜리야? 그러니까 미국의 게임 관련된 법이 따로 뭐 필요한 게 아니야. 그냥 걸리면은 그냥 아작나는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빡센 거지.
다음은 유럽연합. 기본적으로 이천십사 년에 인앱 결제 관련해가지고 소비자 보호 조치가 좀 강화가 됐는데요. 일단 일본에도 있었던 부분 유료 게임을 무료 게임이라고 홍보하는 거를 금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재밌는 게 아이에게 직접 아이템을 구매하라고 하거나 부모에게 사달라고 하는 식의 권고를, 그러니까 광고 같은 걸 금지합니다.
부모한테 사달라고 하세요, 우리 어린이 이런 문구?
네, 이게 왜 있나 생각을 해봤는데 그때 기사들을 찾아보면 이런 뉴스가 되게 많았어요. 무료 게임인 줄 알고 했는데 부모 동의 없이 몇백 달러가 결제가 됐는데 얘들이 환불을 안 해준다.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이때가 스마트폰 초창기다 보니까 이런 기사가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 법이 십사 년에 나온 걸로 봐서는 아마 그런 거에 좀 영향을 받은 게 아닐까 추정이 되고요. 그리고 디지털 서비스법이라고 좀 큰 온라인 플랫폼이나 온라인 서비스 업체들을 저격하는 법인데요. 그 내용 중에 일단 다크 패턴을 금지하는 게 있고요. 근데 이 다크 패턴이 동의 옵션을 더 잘 보이게 하는 것도 안 되고, 예.
우리나라 동의에 색칠돼 있잖아요. <laughs>
혹은 체크가 돼 있다거나, 그리고 유저가 이미 거절한 사항을 반복해서 요청하는 것도 안 돼.
디폴트 체크돼 있지 우리나라는.
안 산다고 팝업 껐는데 또 사 또 사 하는 거 안 돼?
예. 그리고 서비스 가입 절차에 비해 해지 절차가 더 번거로워서도 안 됩니다.
아, 이거 꼭 필요하다 우리나라에 진짜.
그리고 사기 광고를 미성년자한테 하면 안 된다.
아, 근데 부모 동의가 있어도 안 되는 거네.
네, 어기면은 매출의 최대 육 퍼센트. 강력하죠. 이건 아직 적용은 아니고 내년 일월부터 적용이 된다 그래요. 다음은 독일인데, 독일은 청소년 보호법이 되게 엄한 국가거든요. 이십일 년 오월부터 이제 새로운 개정안이 지금 적용 중인데요. 여기서 이제 특기할 만한 게 온라인 사업자들의 아동보호 의무가 되게 강화됐어요. 이 아동보호 의무라는 게 음란물 같은 되게 일차적인 위협에서 아동을 보호하는 것뿐만 아니라 채팅이 있는 서비스라면은 사이버 폭력이나 성범죄, 혐오 발언 혹은 유료 서비스 남용 등의 아동을 노출시키지 않는 시스템을 마련해야 된다. 결국 그 이것도 잠글 수 있게 하라는 거죠. 그리고 플랫폼 이용 과정에서 아동 청소년을 쉽게 판별할 수 없도록 해야 한다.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얘는 몇 살짜리라는 걸 쉽게 알 수 없게끔 그런 시스템도 갖춰야 되는 거죠. 우리나라도 예전에 그런 건이 있었잖아요. 우리가 아마 영상도 만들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예, 그 채팅에서 이제 논란이 된 케이스가 있었죠.
좀비고.
그런 거를 이제 방지하는 조항이 일단 우선 있고요.
나도 몇 번 지적했지만 채팅에 대한 위험성을 이제 북미 유럽 쪽은 꽤 심각하게 보고 있고 그거에 대한 규제를 의무화하는 케이스들이 아동보호에 되게 필수적인 케이스처럼 등장하고 있다라는 게 되게 재밌네.
그리고 확률형 아이템 관련 내용도 있는데, 확률형 아이템 같은 인게임 구매 요소나 채팅 기능의 유무가 게임의 연령 등급을 결정하는 데 영향을 끼칠 예정이다.
우리나라랑 비슷하네.
예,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게 있으면 십이 세, 이게 있으면 십오 세 이런 식이잖아요. 얘들은 그거에 좀 맥락 같은 걸 파악을 해가지고 그걸 종합적으로 좀 적용을 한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뽑기가 있긴 한데 이 뽑기가 게임에 있어서 반드시 필수적인 것도 아니고 되게 자극적으로 묘사가 되지도 않았어. 그럼 뽑기가 있어도 낮은 연령대 등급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게임을 하는 와중에 수시로 뽑기를 시키고 그 연출이 이런 것도 되게 자극적이야. 이러면은 약간 도박이나 이런 걸로 연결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 높을 수도 있고, 이런 식에 좀 더 가깝다고 하더라고요.
독일은 등급 분류할 때도 우리나라랑 반대야. 우리나라는 청소년 이용 불가 게임을 게임위가 보지만 독일은 청소년 이용하는 게임들을 게임위에 해당되는 기관이 보게 돼 있거든. 그 과정에서 확률형 아이템과 채팅 기능 유무 같은 어떤 조항들이 등급 분류 기준에서 되게 중요한 요소로서 작동을 하게 돼 있다는 거지.
그리고 이제 연령표에서도 이런 식으로 인게임 아이템 구매 여부라든가 채팅 여부를 표시하게끔 바뀌었고요.
아, 너무 필요한 기능이야, 부모로서는. 우리 등급 분류도 저렇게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지, 나도.
다음은 벨기에.
벨기에가 일단 읽어만 보면은 재밌긴 해.
어, 이거는 근데 부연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 사실 많은 나라에서 게임과 도박이 같이 법으로 다뤄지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게임이라고 하면 그냥 gambling으로 알아듣는 나라도 있더라고요. 이거를 사전 정보로 알고 있는 게 좋을 것 같고, 벨기에에서도 이제 확률형 아이템이 있는 게임, 도박법에 있던 우연성 게임이 포함이 된다고 결국 게임위가 해석을 했어요. 우연성 게임이 뭐냐? 게임의 승패나 이익을 결정하는 데 있어 우연성이 조금이라도 영향을 주고 게임 결과로 한 명 이상의 유저가 손해를 보거나 한 명 이상의 유저나 주최자가 어떤 형태로든 유리한 이득을 얻는 게임. 그리고 이제 우연성 게임은 게임과 우연성, 내기, 이익과 손실 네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고 법은 판단을 하는데, 근데 이거를 확률형 아이템이 있는 게임 적용을 해보니까 일단 게임이니까 기본적으로 게임 요소를 충족을 시키죠. 그리고 확률형 아이템은 유저의 실력과 무관하게 확률에 따라서 결과가 결정되기 때문에 우연성의 요건을 충족을 하고, 유저가 돈을 써서 확률형 아이템을 구매하는 행위를 얘는 베팅이라고 판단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저가 확률형 아이템으로 어떤 가치를 가진 상품을 얻고 게임사가 경제적 이득을 얻는 모델이 이익 손실 조건을 충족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국가마다 해석하는 방식이 다른 건데 우리나라는 환금성, 나머지가 다 있어도 환금이 안 되기 때문에 성립을 안 하는 게 이제 우리나라의 해석이라면은 벨기에는 저쪽 방면으로 해석하다 보니까 확률형 아이템을 벨기에가 선언하는 우연성 게임에 부합한다라고 판단을 한 거지.
근데 우연성 게임은 무단으로 서비스를 하면은 팔십만 유로, 그러니까 십억 팔천만 원의 벌금이나 오 년 이하의 징역을 받게 돼가지고 결과적으로 벨기에는 확률형 아이템이 판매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매직 더 게더링이나 유희왕 같은 카드 게임, 이건 뭐야? 근데 그거는 법상에 카드 게임이나 파티 게임이 따로 있어. 그러니까 얘들은 포함이 안 돼. 디지털 게임은 다른 항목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 포함이 된 거고.
그러면 에프엠으로 따지면은 벨기에는 확률형 아이템이 있는 게임은 서비스되는 게 불가능한 거잖아.
그래서 실제로 많은 게임들이 확률형 아이템을 안 팝니다.
피파나 오버워치, 히오스, 카운터스트라이크 이런 게임들이 랜덤 박스를 다 제외했어요, 벨기에 버전은. 근데 이 법이 잘 지켜지진 않아요, 솔직히. <laughs> 왜냐면은 모바일이나 온라인 같은 경우는 나라와 나라를 건너기가 되게 쉽잖아요. 인터넷을 통해서 다 우회할 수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십이 년 팔월쯤에 관련 연구가 나왔는데 벨기에 매출 상위권 모바일 게임 중에 팔십이 퍼센트가 뽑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벨기에 게임위도 이제 현재 리소스로는 좀 모든 게임을 통제하기 불가능하다. 법무부 장관도 그 법을 개정해서 좀 게임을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라는 식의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쪽은 그러니까 좀 재밌는 거는 사행성이 있느냐 없느냐 체크 기준에서 저쪽은 사실상 사행성이 있다고 판단하고, 그래서 이쪽은 되게 빡세게 확률형 아이템들을 사실상 관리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관리 리소스가 없어서 관리가 안 되고 있고, 여기도 이제 예전에 판단했던 이게 이제 옳은지 그른지 이거대로 운영하는 게 맞는지 안 맞는지 갱신이 필요한 상태에 놓여 있다는 거지.
근데 그 사행성을 환전 여부가 아니라 베팅 여부로 본다는 것 자체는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요 몇 년 사이에 서구권에서 좀 많이 연구가 되고 있는 게 뽑기 게임과 도박의 상관성을 되게 많이 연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그 확률형 아이템의 도박의 메커니즘을 일부 차용한 건 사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연구 주제가 확률형 아이템이 있는 게임에 익숙한 사람이 이거를 일종의 좀 다리 삼아가지고 도박으로 더 쉽게 빠지진 않을까? 같은 거를 좀 활발히 연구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문제점들은 꽤 많은 국가에서도 기본적으로 인식을 하고 있고, 다만 이게 이제 구체적인 어떤 규제라든가 뭐 이런 것들로 가기 위해선 또 연구가 있어야 되다 보니까 이제 다들 관심을 갖고 어느 정도 지켜는 보고 있고, 지금 상태 그대로를 방치하면 안 된다 정도는 어느 정도 생각은 다들 갖고는 있는데, 구체적으로 이제 어떻게 그럼 해야 되는가 이런 어떤 상황에 꽤 많은 국가들이 지금 놓여 있다라는 얘기지. 우리나라는 확률형 게임이 활성화돼 있는 것에 비해서 가야 될 길은 상당히 멀다라는 생각이 들어. 근데 그 가야 될 길이라는 게 난 일본 사례가 제일 인상적이었는데, 기존 법으로도 충분히 소비자를 보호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행사되거나 소비자를 보호하려는 움직임이 없어서 실제로 유저들이 피해를 받고 있는 사례들이 우리는 몇 년간 꽤 많이 봤잖아. 법을 새로 만들려는 노력도 중요하지만 기존 법 또 충분히 잘 활용해서 소비자를 보호하려는 어떤 의지와 이런 것들만 있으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좋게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봤어. 여태까지는 우리가 게임법 관련돼서 너무 많이 다루다 보니까 아, 법이 통과돼야지만 하, 이놈의 법 진짜 통과 안 되네? 이것만 생각했는데, 그러면 물론 좋긴 하지만 그거 아니어도 할 수 있는 일이 제법 많구나. 특히 이번에 확률형 아이템이 선언됐기 때문에 그게 일단 정의가 생겼으면 여러 가지 어떤 규제 항목이라든가 뭐 대통령령이라든가 이런 것에 이제 그 정의를 쓸 수 있단 말이야. 이제는 의지만 가지고도 할 수 있는 것들이 꽤 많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어떤 희망도 또 생겼어.
연구원은 어떠셨나요?
저는 우리나라가 소비자 보호 관련해가지고 게임 관련해서 비중 있게 안 보는 요소가 생각보다 많구나라는 생각이 새삼 들더라고요. 대표적으로 아동 보호 관련해가지고 채팅 같은 거는 국내에서 문제가 제법 여러 번 됐잖아요. 근데 이거 관련해서 뭐 특정한 조치라든가 법안이라든가 이런 거를 보진 못했고, 그리고 다크 패턴도 사실 이게 크게 이슈화는 안 됐지 다들 불편해하고 문제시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좀 이런 사례들의 계기가 돼서 좀 더 소비자 보호 관련해서 폭넓은 영역을 좀 커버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연구 용역이 있었으면 좋겠어. 기존 법을 통해서 게임 쪽 소비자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사례가 없어서 좀 방치되고 있는 부분들은 없는지 그런 것들을 제대로 연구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되게 짧은 시간 안에 상황이 개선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만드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있는 법을 제대로 활용하는 것도 중요하잖아. 그런 부분이 훨씬 더 빠르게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으니까 그쪽 노력이 좀 병행돼서 좀 적극적으로 움직이면은 좋겠다. 올 한 해는 기존 법의 게임 쪽에 적용된 어떤 그런 사례들이 좀 많이 나오는 그런 한 해가 되면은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앞으로 우리가 게임 선진국이라고 말하려면은 당연히 게이머에 대한 보호도 선진국이어야 해외로 나가는데도 문제가 없으니까 그런 쪽도 좀 선진국이 빠르게 됐으면 좋겠다.
매출 많이 나온다고 선진국이 아니야.
그치? 음.